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저는 현재 어, 대구에서 영천으로 예, 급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팔공산을 간 넘었습니다. 넘고 예, 영천으로 농원으로 예, 가고 있습니다. 어, 왜 가고 있느냐? 어, 주말에 제가 농원을 비웠습니다. 비워가지고 음, 오늘 일어나자마자 바로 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어, 사과 박스가 대문에 걸려 있더라고요. 아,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예, 사과 박스가 대문에 걸려 있다는 게. 어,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이 줌을 당겨 봤어요. 줌을 당겨 보니까 진짜 사과 박스가 걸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사과 박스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인턴, 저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까 어, 지난주에 이제 반품 들어오는 게 있었습니다. 반품 들어오는 게 있었는데 그게 어, 그건 것 같아서 어, 일단 가서 어, 반품 왔는 거를 일단 냉장고에 보관을 해야 되죠. 예, 아무리 반품 왔는 거라도 어, 저희가 이제 어, 가정용 흠과거든요. 예, 그걸 보내 가지고 어, 소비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다시 반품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어, 먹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먹을 수 있는 걸 보냈죠. 예. 그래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어느 정도 수준의 흠이, 흠이, 흠을 보냈는데, 어, 반품이 들어온다. 어, 그거를 어, 여러분하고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흠은 저희, 저희 농원 입장에서는 어, 이 정도 가격에, 예, 제가 측정한 가격에 어, 그 정도 흠을 어, 넣어서 보낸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러쿵 저러쿵의 답변은 받지 않겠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하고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흠과 가격이요. 예, 정품 가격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품 가격을 노, 저 안동 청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삼, 사만 원 하더라고요. 음, 그거를 보면, 어, 그게 이십 킬로그램 기준에 이십삼, 사만 원. 그러면 십 킬로그램 박스에 담으면, 어, 십만 원이 넘죠. 예, 십만 원이 넘습니다. 어, 십만 원이 넘은 상태에서 또 박스비하고 택배비하고 다 들어가면 그 가격은 더 플러스 되겠죠. 예, 더 플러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흠과 가정용 같은 경우도, 어, 크기가 아주 좋아요. 예, 크기가 뭐 랜덤으로 들어간다 해도 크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기 때문에 그거를, 어, 이제 가격을 책정할 때는, 어, 정품도, 어, 정품에서 이제, 어, 어느 정도 빼고 이렇게 가격 책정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가격이 이십만 원이 넘어가 버리니까 흠가도, 어, 십만 원 가까이, 예, 따라 가게 돼 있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어, 가격을 공개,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니, 어, 공개를 하면, 어, 흠이 좀 많은 거, 흠이 좀 많은 거는 삼만 오천 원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흠이 조금 작은 거, 예, 작은 흠가는, 어, 사만 오천 원에 올렸습니다. 사과 이제 뭐라 해야 될까, 농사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했는 거를, 어, 제가 지금 가격을 측정한 거를, 어, 아니, 지금 습기가 차가지고 잠시만요. 어, 제가 측정한 거를 지금 들으시면, 어, 적당하다, 어, 아, 좀 싸게 올렸네, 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다른 영상을 보고 또 다른 분들 이제 또, 음, 흥가 이제 올려놓은 거, 가정용 올려놓은 거를 제가 확인을 하고 또, 예, 어, 두루두루 확인을 하고 저도 가격을 측정하거든요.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는데 여기서 제가 캐치를 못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어느 정도는, 예, 감안을 하고 그래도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제 그게 뭐냐면 대행업체를 끼고 제가 판매를 합니다. 어, 농원 일이 이제 포도도 하고 사과도 하고 또 다 다른 채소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바빠요. 바쁘기 때문에, 음, 뭐 사이트에 올리고 뭐 이렇게 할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대행을 끼고 하다 보니까 대행 업체에도, 어, 업체 쪽에서 이제 가격을 어느 정도 인상을 해가지고 올려놨는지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르쳐 주질 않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삼만 오천 원에 올렸잖아요. 제일 안 좋은 거를 삼만 오천 원에 올렸는데 대행업체에서 한 이만 정도 더 플러스 했으면 오만 오천 원이 되지 않습니까? 오만 오천 원에 흥가를 올려놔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진짜로. 그보다 비싸게 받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어, 지금 뭐 네이버상에나 뭐 쿠팡이나 뭐 이런 다 올라, 어, 이제 확인해 보시면, 예, 많습니다. 많은데 사과 상태가 어떠냐, 그게 따라 조금 이제 다르죠. 예. 그 가격으로 상태 좋은 사과를 먹느냐, 아니면 저, 저와 같이 이제 B급, 흥과 중에서도 B급 있잖아요. 제, 저희 거는 B급이잖아요. 삼만 오천 원이. A급이 사만 오천 원이고 B급을 먹느냐, 어, 그거에 따라 이제 반품이 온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일단 확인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대행업체하고 저하고 이제, 어, 말이 안 맞았는 것 같아요. 예, 그것도 말을 좀 맞춰 가지고 어느 정도 가격을, 어, 맞춰줬어야 되는데, 어, 제가 그거를, 예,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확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적당하잖아요. 진짜 적당합니다. 이게 뭐 사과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적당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뭐 너무 싸게 올렸다, 뭐 그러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예. 근데 뭐 사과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어, 저희는, 어, 저는 맞, 그 정도가 선에, 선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조금 미색도 있고, 이제 흠도 좀 많고, 어, 좀 그렇다 보니까 저는, 어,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laughs> 대행업체라는 걸 생각을 제가 깜빡했는 것 같아요. 깜빡했어요. 어, 깜빡했는 부분도 있고, 생각을 했지만은, 어, 그렇게 대행업체 얼마 올린지 모릅니다, 솔직히. 근데 많이 올렸다 치, 치면, 뭐 대행업체가 이만큼 올리, 올릴 줄은 몰랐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대행업체에서 가격을, 예, 가르쳐 주질 않습니다. 안 가르쳐 주니까, 야, 그거에 조금, 아, 가르쳐 줘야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수준에, 그, 그 가격 수준에 맞는 사과를 준비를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보낼 텐데, 아, 뭐, 일단 뭐 저희 농원의 뭐 이미지에 마이너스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어, 그래도 대행업체 쪽에서도 이제 반품이 계속 들어오면 그분들도, 대행업체 분들도, 어, 그 하나의 능력입니다. 예, 하나의 능력이고, 어, 거기 만약 회사면 회사에 뭐 안 좋은 게 되겠죠. 예, 반품이 계속 하다 보면 이미지상, 어, 대행업체 쪽에서도, 어, 이미지상 아주 안 좋게 되기 때문에, 어, 서로 서로 이제 대화가 조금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 조율이 조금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뭐 대행을 끼고 하다 보면 이제 안에 저희는, 어, 종이 이제 사용, 사용 방법이야, 이제 먹는 방법, 어, 보관 방법, 뭐 사과의 효능, 뭐 이런 거, 또 이제 저희 농원에 뭐 이렇게 글 같은 거를 다 적어 가지고, 예, 이런, 어, 에이포 용지에 뭐 이런 종이가 있습니다. 프린트된 종이가 있는데 그런 거조차도 못 넣게 합니다. 예. 자, 이제 자기들 능력인데 저희가 저희 농원에서 뺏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넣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바깥쪽에 이제, 어, 이름이나, 어, 전화번호나 이런 것도 기입을 하면 됩니다. 예. 일단 대행업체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는 저는 분명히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되고, 어, 근데 방금, 아, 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제 가격 조, 가격 면에서는, 어, 상품하고 가격하고 어느 정도 맞아야 된다. 예, 그래야, 어, 반품 자체가 안 들어오고 고객이 만족하는 사과를 보내드릴 수가 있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반품 왔는 거는 보니까, 보니까, 어, 흠이 작은 거는 반품이 안 와요.
근데 흠이 큰 게 지금 반품이 왔습니다. 예, 가격 삼만 오천 원짜리가 반품이 지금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삼만 오천 원은 저겁니다. 저거고, 어, 지금 현 시가에, 예, 사과 시가에 봤을 때, 어, 근데 대행업체를 끼고 하니까 그거에 이제 고객들은 그 가격이 다른 가격이죠. 예, 삼만 오천 원이 아닌 그 위에 가격이겠죠. 그거하고는 안 맞다. 어, 그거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안전운전을 위해서, 예, 어, 영상은 끄고, 어, 이것도 뭐 대문에 안 걸려 있는 거 <laughs> 말도 안 돼서 이게 연출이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일 분 전에, 예, 도착 전에 제가 영상을 다시 켜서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지금 이제 농원에 이제 가까이 왔습니다. 예, 그래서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어, 같이 이제 그, 어, 대문에 걸려 있는 사과 박스를 한번 같이 확인을 한번 해 보실게요. 한 일 분도 이제 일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어, 또 뭐 연출이라 할까봐, 예, 조금 일찍 영상을 킨 겁니다. 예. 아, 반품 이래 들어오면 저희도 손해입니다. 예. 택배비하고 전부 다 부담을 다 해야 되거든요. 하고 박스도, 예, 그렇게 와버리면 박스가 또 이제 헌 박스가 돼요. 예, 그러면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 뭐 이리저리 뭐 마이너스입니다. 결국에는. 요즘 뭐 사과 비싸다 보니까 사과 뭐 훔치러 오는 분들도 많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앞에 정면에 보입니다. 자, 돌릴게요. 자, 하하, 걸려 있다는 게 요렇게 걸려 있네요. 예. 여기도 반품 적혀 있네요. 예. 착불 칠천오백 원 이래 적어놨네요. 뭐 착불이 뭐 칠천오백 원이나 하나. 같이 합쳤은가? 이거는 택배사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끼워놨구나. 에라이. 자, 일단은 영상을 끄고 제가 박스를 드려야 되니까요. 끄고 제가 같이 확인을 나중에 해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반품 왔는 거를 하나씩, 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태가 지금 뭐 이제 반품 갔다가 왔다가 하는 게 지금 거의 뭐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물기스 같은 경우 제가, 저희가 물기스가 안 넣는다고 안 넣는데, 예, 한두 개씩 들어간 거 보면 예, 이런 것 때문일 수도 있다고, 예, 생각이 듭니다. 어, 물기스가 지금, 지금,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커지잖아요. 물기스 같은 경우는, 예, 마른 기스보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런 것들이 좀 크네요. 예. 요런 것들은 물기스인데 좀 많이 커졌습니다. 예, 원래 이만하지가 않, 않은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날수록 계속 커지는 거죠. 예, 요런 것도. 요게 삼만 오천 원. 예. 수율이 제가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예. 이런 녹이 좀 많이 껴가지고, 예, 보이시죠? 자, 어, 이런 것들은 조금 심하네. 예. 조금 요, 요런 것들은, 예, 어, 많이 이제 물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가 요 마른 기스라고 생각하고 넣었는데, 어, 물기가 돼버렸네요. 조금 지나다 보니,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리고, 어, 조금, 조금 촉촉한 느낌의 여기 물기, 물기입니다. 요, 요게 이제 흠 자체가 조금 커져 버렸네요. 네. 지금 여기까지 오는 게 이제 반품, 이제 그 이제 소비자가 받고 고객이 받고 저희한테 오기까지 한 일주일 정도 걸렸거든요. 그러면 크기가 이만큼 커집니다. 자, 실제로 보면, 자, 크기는 아주 큽니다. 예. 이게, 어, 뭐야, 십, 십육 가, 십육 가에 들어가 있는 난자에 들어갔기 때문에 두 개 합치면, 어, 삼십이 가, 삼십이 가의, 예, 험가입니다. 삼십이 가의 험가인데, 어, 이것도 뭐, 어, 수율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삐지면 요런 거 한번, 어, 삐져 볼게요. 아, 삐졌습니다. 예, 삐졌는데, 어, 사과가 요만큼 날아갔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팔십 퍼센트 나오고, 어, 아직, 아직 딱딱합니다. 딱딱하고, 예. 맛은 제가 맛도 볼게요. 나중에 뭐 또 따로 맛이 없다거니 뭐 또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맛있습니다. 조금 흠이 커졌다. 음, 커져서 우리한테 왔다. 음, 그분들한테 보냈을 때는 저희는 어, 최대한 마른 기스를 보냅니다. 마른 기스를 보내는데 뭐 한두 개 어, 물기스인데도 마른 기스처럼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보내가지고 어, 여러분들 만약 고객이 보고 아 이게 물기스가 물기스다 이래갖고 반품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반품 왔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양호하다. 예. 조금 뭐 흠이 이제 어, 한 일주일이 이제 뭐야 냉장 보관이 아니고 그냥 일반 보관이다 보니까 조금 흠이 커졌다. 요런 거는 예, 마른 흥가입니다. 마른 흥가죠. 예, 흥가인데 어, 요런 거는 물기가 돼 버렸네요. 예. 크기를 보면 크기는 큽니다. 크기는 크고 어, 요런 것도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수율 자체가. 예. 근데 이런 걸 아예 어, 이제 흥가 자체, 흥가 자체를 아예 어, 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음, 어, 이런 거를 반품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정품을 드셔야 됩니다. 예. 보통 흥가를 알고 시키거든요. 알고 시키면 흠이 크든 적든 대부분 드시더라고. 어, 드시는데, 그리고 막 전화 한 통 해가지고 조금 다음에는 조금 더 어, 괜찮은 걸로 보내주십시오 하고 그냥 말거든요. 이렇게 반품까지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품 사 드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정품 사 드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야 다른 얘기도 없고, 아니면 아예 어, 흠이 적은 예, 사만 오천짜리를 사 드시는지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맞습니다. 일단 여기 이제 창고에 다 넣고 예, 어, 수습을 좀 하고 예, 그렇게 영상을 마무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아, 반사 필름이 이렇게 쫙 깔아져 있으니까 햇빛이 지금 쫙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니까 예, 반사가 쭉 됩니다. 반사가 쭉 되고 어, 사과 색이 이제 아침에 보니까 또 색이 또 별로 안 난 것처럼 보이네요. 보이는데 원래 요 위쪽이 지금 어, 집, 집 가까이 있는 사과들이 조금 색이 덜 나요. 덜 나고 저 밑에 쪽 이제 어, 과수원 맨 끝에 있는 그쪽 나무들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예, 햇빛이 바로 올라오면서 바로 받기 때문에. 자, 오늘은 햇빛이 강하게 잘 쬐 가지고 색이 조금 더 예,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대구로 향하도록 하겠죠. 마무리하고 대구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